박흥보가 매품팔로 가는 놈이 말 타고 갈 수 있는가?
암만.
내 정강발로 다녀올 테니 그 돈 단양을 나를 내어주시오.
얼씨구.
저아견 그 동을 보아라. 갱문을
얼쑤.
철컹 열고 돈 단양을 내어주니 흥보가 받아들고 다녀오리다.
얼씨구.
평안히 다녀오시오.
얼.
박흥보 좋아라고 칠청 밖을 썩 나서서 얼씨구나 좋구나 돈 팔아 돈 돈 팔아 돈 돈 돈 돈 돈 돈 팔아 돈 떡국집으로 데려를 가서 떡국 한 푼어치를 사서 먹고 막걸리 집으로 들어를 가서 막걸리 두 푼어치를 사서 먹고 어깨를 들이우고 죽통을 빼뜨리고 대장부 한 걸음에 엽전서른 단양이 들어를 온다.
얼. 얼씨구. 얼씨구. 그렇지. 얼씨구. 얼씨구.
저 집으로 들어가며 여보게 마누라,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는 집안이라고서 들어오면 우르르르 쫓아나와 영접하는 게 도리 옳지.
예.
계집이 사람아 당돌이 앉아서 자이 부동이 웬일인가. 에라 이 사람 요망하다.
하이.
흥보 마누라 나온다. 흥보 마누라 나온다. 어디 돈 어디 돈 돈 봅시다 돈 봐.
하이. 얼씨구.
놓아두어라 이 사람아. 이 돈 근본을 자네 하나.
하이.